와, 얼토당토하게 깼습니다. 와, 우와, 우와. 그래, 어떻게 깼는지를 보여줘야지. 그게 맞지. 이제 볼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Good. 볼 사람 없어. 나만 즐기면 되는 거지. Good. Good. 5개를 먹었군. 아, 지난 시간에 그것까지 했구나. 오케이. 지금 난 가진 게 집도절도 없어. 지난 시간에 그 가디언 잡느라 상당히 고생했다고. 여기 나 깨지 않았지? 안 깼지? 그래. 저길 가주는 거지. 뭐지? 뭐냐? 아, so here are some rules still pay me homage. You can't talk? 뭘 할 수 없어? I don't say. You can hear some my voice. 내 목소리 들리냐? 어. 악마 같은데? <laughs> 이거 매우 놀라운 일군. What was your place for? Long life? Health like many <laughs> kind? 나한테 뭘 빌 거냐? Which is you come to the right place. Dears in life or power, that's forming once. 여기도 좋은 애구나. 생긴 것부터 이상하게 생겼는데. Life for the money, price don't say. You traced me in this stone stews long, long ago. The village heroes call me the horror stews and don't see the birds or ripe over the dwarfs.
One would think years one years you search treatment with have me meant the way. One would think in the one person. I have only have bred my time. For the moment 어쩌고 저쩌고 you can hear reply. 갑자기 넌 나의 목소리 들었대. 들을 수 있었대. Someone such as you. 당신처럼 말이야. But I do said enough. 난 충분하지 않대. Now then, shall me strike the wrangler. Then state where. No future action on your part in your request. 봐봐. 파하하하. My touch is soft river. 나쁜 놈 같잖아. That's even you to say. Side quest. 개새끼야. 아. 뭔 소리도 모르는데. 너도 해. 우리 이렇게 놀지 말자. 나 지금 하나가 아쉬워. 그렇지? 오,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씨. 나쁜 새끼 저거 side quest 왠지 악마 같았어. 쟤를 만나지 않았던 것처럼. 그렇게 합시다. 그 quest는 포기하는 걸로. 지금 사국이 어떤데? 지금 영어도 잘 몰라가지고 지금 씨, 어리버리 대고 있는데 씨. 저기 돌덩어리가 있잖아. 나쁜 애네. 또 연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좀 강해진 다음에 연구를 하든가. 오우 씨. 자신감 안빵이지. 나쁜 놈들 없나? 잇, 잇, 잇. 비가 오려나? 어야야야야. 야, 화살도 지금 완전 거진데 지금. 아, 씨. 완전 거지.
나무까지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쟤 뭐냐, 쟤는? 야! 와라. 오라고. 피하지 않겠어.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와, 와. 버버버. 잘했어. 뭐야? 너 근데 그것도 없다? 무기도 없다? 무기도 없으면서 나한테 왔냐? 건방지게? 무기 내놔. 뭐야, 못 올라가? 가만있어 봐. 올라갈 데가 있겠지? 없겠냐? 어떻게 올라가야 될까? 이걸 타고? 못 올라가는데? 불화살 써봐. 아이씨. 야, 재미없게 놀아라. 딱 한 발. 불을 지피고. 제기랄.
야, 일어나요.
야, 씨, 아이씨.
어서 일어나란 말이야. 빨리 일어나서 세수.
뭘 세수하고, 씨. 미치겠다. 무기 먹을래다가 아무것도 없다고. 저 신전에서 저기다 떨어져야 되나? 그런 것 같지? 아, 지저스. 무서운 세상이에요. 잠깐, 폭탄? 불이 나지는 않아.
스태미나 채우고. 어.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안 되지. Hateno Tower. 와우. 가시밖에 없어. 참 사람 힘들게 만드네. 오케이. 에! 골로 갈 뻔했어. 뭐냐? 아이, 뭐 하자는 거야? 오케이, 굿자. 오케이. 화살도 없고, 무기도 없고, 개털이야. 야! 아, 아, 깊은 빡침이, 마음속 깊은 곳에 깊은 빡침이. 뭐 하는 거지, 지금? 뭐냐? 쉬었다가. 그렇지. 쉬었다가.
그렇지. 옆면 돌기. 한 큐에 갈 생각하지 말고. 바로 위야. 천천히 가자. 그렇지. 뭐 가시는 가시야. 유치하게. 오케이. 지도 추출. Skyslate Tower is activated. 스카이슬레이트가 타워와 연동되었습니다. 작동되었습니다. 뭐 그런 거지. 영어도 제대로 모르는데 지금 씨. 장난하나 씨. Scan area. Scanning area. 쭈르르. 좋았어. 지도 오픈. Regional Maps extracted. 지역 맵이 추출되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세이브. 무기가 없어. 신전 하나만 더 먹으려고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깬 건가? 깬 거겠지? 저기도 깬 거고. 야, 뭐 둘러싸였는데 뭐 도통? 저기는 안 깬 거겠지? 픽! 자, 일단 쉬는 시간을 갖는 걸로.